어? 아, 계시네, 일어나셨네.
계세요? 일어나 계시네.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또 왔습니다.
지난번에
사탕 드리고 갔잖아요, 사탕. 사탕 좀 사왔는데.
할머니 드리려고.
들어가도 돼요? 사탕 좀 사왔는데. 들어가도 돼요?
할머니 드리려고.
들어가도 돼요? 하면
와, 들어오라 그러신다. 와.
사탕 따고, 아니, 두고두고 편하게 잡수시라고. 아유, 조금밖에 안 샀어요.
예. 지난번에도 왔었는데, 예, 지난번에 혼나고만 갔어요.
<laughs>
<laughs> 오늘은 저 웃고 계시니까 너무 좋으시네. 예. 야.
밥은 드셨어? 밥.
밥을 먹니다.
아침 드셨어요?
예.
아, 예, 드셨어요.
아, 할머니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네요.
아니, 이렇게 머리 파마가 잘 됐어.
<laughs>
머리가 숱이 많으셔. 파마가 이쁘게 잘 됐다고요. <laughs> 잘 말았네.
<laughs>
어디서 말았는지.
운동.
임동.
임동 시내에서 했어요? 파마가 잘 됐어.
그러게.
아유, 숱이 많으셔. 뭐 다른 거 뭐 불편한 거 없으세요?
불편할 거 뭐 있니? 내 몸 아픈 거 가지지.
그러니까. 약은 잘 드셔, 약.
약 먹니다.
약 잘 드셔요?
할머니, 저 연세가 100살 넘으셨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와, 그래서 예.
100살이 넘으셨는데 머리가 숱이 많고 피부가 고와. 그래, 신기해요.
그때 내
저기,
젊을 때 저 사진
아, 젊을 때 사진이구나.
저기 언제 적이에요?
에?
저기 언제 적이에요?
언제 찍었노?
네, 언제 찍었냐고요?
몇 살 때 이게?
오래됐어요.
이거
결혼하고.
아, 시집 오시고?
아,
예.
근데 저 사진이랑 지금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
<laughs>
<laughs> 차이가 없어.
수치 많으시네.
<laughs> 어서.
오, 어르신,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아유, 일로 올라오셔야지.
예, 예. 아이고, 아버님 오셨네. 예.
수고 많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유, 아유, 아유.
저희 저 임동파출소 순경들인데요.
또, 사이래.
예.
네?
동서.
동생이요?
예.
아,
아, 동생.
네.
어른 연세가 89.
아유, 정정하시네요, 근데.
야, 이렇게 남매시구나. 예.
다
다리 피가 있었는데.
예.
다리 펴셔도 돼요.
그래.
나는 요 밑에 이제 나오죠.
우리 동네, 우리 동생은 우리 동네 살아.
아,
아. 어떤 동생이었습니까? 아주 착한 동생이었습니까? 누나한테 잘했습니까?
여기
예.
예.
동생이 할머니한테 잘했냐고.
잘했지요.
잘했어요. 네.
누나한테 잘했어요?
마음이 좋아가지고.
마음이 좋아가지고. 네.
6살 일본하고 3살 때 엄마 돌아가셨지.
아이고, 일찍 돌아가셨구나.
어머님 일찍 돌아가셨구나.
삼부자 참 살 때 참 고생도 많이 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그 양치미 단지에다 물을 제가 이제 생활을 하고.
예.
아, 다
그러니까 얼마나 저 동생 챙겨주고 빨래 해주시고 지금 그러신 거예요.
밥해고.
밥 해주시고.
예.
야, 우리 누님이 엄청 잘하셨네.
어떻게 사탕 한 봉지 드려요?
아니, 아니, 아니.
주지 마.
좋아요.
<laughs> 이제 이거 할머니 거니까 할머니가 주고 싶으면 주고 안 주고 싶으면 안 줘도 돼. 내 거 아니에요, 이제.
일단 내가 한 우리 동생 줘야 되지.
이따가 저희 가면은 예, 주고 싶은 만큼 주시면 돼요.
이따 주세요. 우리 가면은. 예.
동생 보고 싶으신가 보다.
자주 오라고. 아유.
아유, 야, 이거 아, 임동파출소에서 선물 많이 가져왔네요.
할머니, 이거
요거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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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우산 2개.
우산. 노란 예쁜 우산이에요. 예. 이건 조끼.
요거 지팡이, 요거. 지팡이 하나씩 또 쓰시고, 또 달면 또 갖다 드릴게요.
예.
요거 효자손.
효자손.
등 긁으시라고.
효자손. 등 긁으라고. 효자손.
예.
동생이 좀
여기 있어요. 다 있어요. 아이고, 또 챙기시네. 동생 챙기셔.
동생. 그럼.
오, 챙기셔.
동생 챙기는 누님밖에 없으시지.
예.
동생 주고 해야지.
예.
예.
저희들이 갔다가 한 번씩 시간 나면 또 들리고 할게요.
또 드릴게요.
아마 가실라고.
아, 그러니까, 예.
예.
저희 또 딴 데 가야 돼서.
<laughs>